안녕하세요, 김중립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제는 리니지W 뿐만 아니라 모바일 게임 다이아 파리들과 그 다이아 파리들을 광고해주는 스트리머들이 여러분에게 숨기고 싶은 진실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충전 다이아 상인이에요. 가끔 다이아 파리들과 다이아 파리 배너 광고를 달고 있는 스트리머들의 문제점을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사람들이 지적하면
우리 누구누구님은 매크로 다이아가 아니라 충전 다이아 배너 광고기 때문에 괜찮거든요. 매크로 다이아랑 충전 다이아를 같이 보지 마시죠.
라고 꼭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충전 다이아 상인들은 보통 두 가지로 다이아를 충전합니다. 첫 번째는 문화상품권이나 구글 기프트카드를 이용해서 충전하고요. 두 번째는 카드깡을 통해서 충전을 합니다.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문화상품권이나 기프트카드를 편의상 통합해서 문상이라고 지칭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이아 파리들이 문상을 어디서 얻을까요? 첫 번째, 본인이 스스로 문상 매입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매입하거나 매입 홈페이지에서 다시 재매입을 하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그런데 이 경우에는 문제가 존재하는 게 경쟁업체가 너무 많고 매입을 해도 하루에 몇십만 원 정도밖에 못한다는 거죠. 다이아파리를 하려면 그래도 몇 억은 움직일 수 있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들 대부분은 회사 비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구입된 문상이나 뇌물용 문상을 깡을 쳐줍니다.
김중립 저것도 개소리하네. 뇌물이면 사과 박스에 현금 담아서 주는 게 국룰 아님?
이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드라마 제발 그만 보시고요. 누가 요즘 뇌물을 사과 박스에 현금 담아서 줍니까? 상품권으로 깡 쳐주는 게 기본입니다. 왜 상품권으로 해주느냐? 비용 처리 때문입니다. 법인에서 현금 함부로 뺐다가 가수금이니 가지급금이니 하면서 세금 트러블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 기업 입장에서 비용 처리도 하면서 현금을 스무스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문상이기 때문입니다. 적당하게 직원에게 뿌렸다, 고객 감사 이벤트 때문에 문상 사서 뿌렸다, 이렇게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 이렇게 마련된 문상은 결국 현금화를 시켜야겠죠. 기업 비자금 용도던 뇌물용이건 이 문상을 결국 거래 내역에 남지 않으면서 현금으로 깡을 쳐줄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겠죠. 여기서 등장하는 게 바로 여러분들께서 인터넷 방송에서 자주 보던 충전 다이아 파리들입니다. 검은 돈 세탁해주는 역할에 다이아 파리들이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는 거죠. 두 번째로 설명해드릴 것이 카드깡입니다. 카드깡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나오는 수수료율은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하게 설명하는 것이고 기본적인 프로세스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다이아 파리가 제삼자에게 카드를 빌립니다. 그리고 다이아 파리가 그 카드로 천만 원을 쓰면 카드를 빌려준 제삼자에게 구백만 원을 입금해 줍니다. 여기서 한 가지 의문점이 발생하죠.
아니, 쓴 건 천만 원인데 구백만 원만 돌려주면 빌려준 사람이 바보도 아니고 백만 원 손해보는 걸 왜 하냐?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소득공제라고 들어보셨죠? 소득공제하면서 오히려 돈을 토해내본 경험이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카드깡입니다. 내가 이번 소득공제로 돈을 오십만 원 정도 토해내야 할 것 같은데 천만 원을 카드깡을 쳐서 구백을 돌려받고 소득공제로 토해내야 하는 돈이 오십만 원이 아니라 오히려 돌려받을 돈이 이백만 원이 되면 다이아 파리들이 내 돈 백만 원을 가져가도 저한테는 플러스 오십만 원이 되는 거죠. 이해가 가시나요? 이런 이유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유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다이아 파리들에게 카드깡을 부탁하거나 다이아 파리들이 타인에게 카드깡을 유도하죠. 이건 탈세가 아니라 절세라면서 말이죠. 그리고 다이아파리들은 이렇게 얻은 카드로 일반 유저들에게 천만 원어치의 다이아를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면서 앉아서 오십만 원의 수수료 차익을 얻고 있는 거죠. 불법 탈세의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추가로 설명하자면 충전 다이아 파리들이 꼭 배너에 백 퍼센트 안전한 다이아고 문제시 백 퍼센트 보장해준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웃기는 이야기가 뭐냐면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서 제삼자가 다이아 파리에게 카드를 빌려주고 구백만 원을 돌려받는다고 했잖아요. 이 경우에 카드를 빌려준 제삼자가 카드사에 전화해서 저 이 게임에 돈 안 썼는데 누가 도용한 것 같다, 조치를 취해달라고 하면 제삼자는 천만 원도 다시 돌려받고 구백만 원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이아를 구매한 여러분의 캐릭터는 당연히 압류가 되겠죠. 그럼 다이아파리가 카드 빌려준 사람을 고소할 수 있습니까?
저기 경찰관님, 제가 리니지W 다이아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데요. 카드깡을 쳐줬는데 글쎄 카드깡 받은 놈이 제 뒤통수를 쳤습니다. 고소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라고 말하면서 경찰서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진짜로? 그럼 다이아파리가 여러분의 압류된 계정을 보상해준다는 보장은요? 계약서 썼어요? 아니면 여러분들은 항상 캐릭터 스크린샷을 찍어둡니까? 다 하셨다고요? 그럼 그냥 여러분들 차단 받겠죠. 그리고 이 모든 일은 제가 머릿속에서 상상해낸 이야기가 아니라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 다이아 파리들의 배너 광고를 달고 있는 스트리머 비제이들은 다이아 파리들이 파는 다이아가 돈 세탁, 탈세 목적을 위해 나오는 돈이라는 내용을 모르고 있나? 아니요. 다 알고 있을 겁니다. 모를 수가 없어요. 알면서 여러분에게 보여주는 겁니다. 왜? 신성한 광고주님이시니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하지도 않고 배너만 올리면 돈이 들어오는데 무슨 상관입니까?
우리 스트리머 누구누구는 모를 수 있다고요? 그럼 실시간 방송할 때 가서 물어보세요. 글쎄 김중립이란 놈이 다이아 파리들의 충전 다이아가 돈 세탁 탈세로 만들어내는 다이아라고 한다. 이거 맞냐? 그럼 그 스트리머가 여러분에게 그게 아니고 이 배너 광고의 다이아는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설명해 줄 것 같아요? 아니면 아 저도 몰랐습니다. 배너 내리겠습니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차단 먹일 것 같아요. 결과는 너무 뻔하지 않아요? 그럼 이게 진짜 문제가 많은 거라면 게임사가 충전 다이아 상인을 왜 제재하지 않는 거냐? 라고 되물으실 수 있는데요. 게임사 입장에서는 어차피 본인들 다이아 사주는데 무슨 상관입니까? 다이아 파리들이 본인들 게임 해킹해서 다이아를 싸게 사가는 것도 아니고 정가에 자신들에게 사가는데 뭐가 문제예요? 아마 게임사들은 충전 다이아 파리들에게 상을 주고 싶을걸요? 정리하자면 다이아 파리들의 돈은 돈 세탁과 탈세를 위한 범죄에서 나오는 돈이다. 스트리머 비제이들은 다이아 파리들의 다이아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알면서 여러분에게 배너로 홍보를 해주고 있다. 입니다. 여러분들 충전 다이아 사지 마세요. 충전 다이아를 사면 여러분도 그 돈 세탁과 탈세에 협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이아 파리 하시는 사장님들 할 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충전 다이아 파리들과 그 사업을 홍보해주는 스트리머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김중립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